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을 다녀왔습니다. 서울 약령시인데요. 요즘 환절기 감기도 잦아오고 몸도 허약해지는 시기입니다. 집에서 손쉽게 쌍화탕 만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초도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안 되겠네요. 약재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전국 한약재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이곳을 통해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쌍화탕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십일만 원이면 한겨울 온 가족 다 드실 수 있는 분량이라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쌍화탕은 약국에서 구입하지 마시고요. 직접 만들어 드세요. 감기는 기본이고요. 보약입니다. 육십 년 가까이 대를 이어온 원장님이 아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물론 비밀 꿀팁도 알려드리고요. 찾아오시는 길은 제기동역 이 번 출구로 나오셔서 쭉 앞으로 도보로 오 분 정도 오시다 보면 왼쪽에 서울 약령시라고 쓴 큰 기와 대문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바로 인근에 직매 한약방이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추운 겨울 건강 챙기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그 쌍화탕 재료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기본적으로 일곱 가지인데, 근데 원방, 원처방대로 하면 일곱 가지예요. 제가 하면은 어, 한 여덟 가지 정도 맛을 좀 내줘야 되니까.
음.
당귀, 제일 처음에 들어가게 당귀예요.
네.
당귀. 얘는 이제 보혈제고요.
네.
당귀.
보혈제라는, 네.
보혈제, 피를 맑게 하고 그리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네. 네.
당귀.
네.
천궁. 얘가 천궁입니다.
천궁이 버섯 종류인가요, 이게? 아니.
아니요, 얘도 이제 뿌리 종류인데, 얘는 어떻게 이제 보시면 되냐면은, 얘도 이제 혈액순환은 기본이고요.
네. 네.
얘는 이제 간하고 담, 심장으로 가는 역할을 충실히 해주죠.
음. 아, 예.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합쳐지면 좋은 약이 되는 거고.
아, 예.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이 쌍화탕이라는 게 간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나요?
어, 예, 그쪽으로도 가고, 일단 이제 피로 회복은 기본이고요.
어, 네. 네.
예, 혈액순환, 피로 회복.
네.
그래서 사람들이 겨울철에 많이 먹잖아요.
네.
몸도 이 중에 좀 이따 보면은 이제 계피가, 육계라고 계피가 들어갔는데, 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예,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작약. 얘는 이제 백작약인데 줄여서 작약.
몇 번 이름. 네.
이제 근데 얘는 이제 뭐냐면은 함박꽃이라고 있어요.
네.
시골에 가면은 함박꽃 뿌리예요.
네. 음.
함박꽃 뿌리.
아.
얘도 이제 건위작용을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네. 음.
근데 약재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음.
효능 효과는.
이제 이런 거는 쌍화탕은 흔하게 우리가 이제 끓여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어, 뭐 새카맣네요, 이건?
얘는 이제 생지황을, 생지황이라고 있어요.
네. 음.
냉장고에 생지황, 생게 들어있는데, 걔를 구중구포 아홉 번 쪘다가 말렸다 한 거거든요.
네.
그럼 이게 까맣게 돼요, 이렇게.
아, 저기 뭐 인삼, 저기 홍삼, 어, 어.
인삼도 우리가 그렇게 홍삼을 만들 수가 있고, 어, 어, 예.
그런 어, 흑삼 만들듯이.
흑삼을 만들잖아요.
예.
얘도 똑같이 아, 구중구포를 해요.
음. 어.
그럼 이게 까맣게 되죠.
구중군 건.
아홉 번 쪘다 말렸다, 쪘다 말렸다를 아홉 번을 한다.
아, 쪘다가.
그 구중구포라고 하는데, 요도 보혈제로 아주 많이 쓰죠.
예, 예. 예. 네, 예.
거의 보약에 다 들어가요. 네.
예.
예, 얘가 이제 숙지황이고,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아는 거 황기.
예. 한 개. 이건 뭐, 온 국민이 다 아는 건데.
예. 예, 우리 이제 여름에 삼계탕 끓여 먹을 때 들어가는 황기.
<laughs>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예, 황기.
어, 황기도 이렇게, 예.
요거는 삼 년생.
아, 이거, 예, 기른 거.
이제 길거리에 파는 거 왜 끼다랗게 왜 이렇게 끼, 이렇게, 예, 그런 것도 수입도 많이 팔고 국산도 많이 파는데, 약으로 쓰는 거는 요 정도 쓰면 딱 좋아요.
아, 예. 예. 음. 아, 그래요?
예.
요것도 이제 삼 년 원기.
원기를 북, 북돋아 주지. 얘는, 예, 원기.
아. 그러면은 요게 삼 년 된 거라고 그랬죠?
삼 년 근서부터, 사실은 삼 년 근서부터 효과가 살짝 나타나기 시작해요.
음.
일 년, 보통 파는 건 일 년 근이잖아요.
아, 그래. 아, 이거 파는 거, 시중에 파는 거 일 년간.
예, 이렇게 짧은 거. 근데 기다란 거 이런 거는 또 뭐 오 년 것도 있지만은 이런 거는 굉장히 비싸요.
음. 예, 예, 예. 음.
엄청 비싸요.
아, 그, 큰 거는 그렇군요.
예, 십만 원대 넘어갑니다, 너는.
아, 그렇군요.
예.
황기도 이게 어- 종류가 또 다양하네요.
그럼요.
음.
약으로 쓰는 거는 이런 약환기를 써야 돼요, 사실은.
아,
우리가 이제 여름에 땀 많이 흘리고 막 지칠 때 삼계탕 먹잖아요.
네, 네, 예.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환기.
왜 요거 넣으면은 땀을 그 흡수를 해주나요? 이게 뭐,
예, 옛날서부터 이 안에 들은 이제 성분, 사포닌 성분도 많이 들었고, 그런 성분이 많이 들었어요.
예. 음, 아, 예,
그래서 이제 원기 회복이 좋다고 그러는데, 닭하고 섞였을 때, 예, 그때 이제 효과가 많이 나타나는 거죠.
음, 예. 효과가 더 나는 거.
예.
아, 우리 조상들이 그런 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환기. 그러게요.
<laughs>
근데 원래 이제 한약이라는 게 중국에서 넘어온 거니까.
음,
그럼 이제 우리 조상들이 이제 만드는 거죠. 다시 우리화 시켜서.
네, 음, 음,
육계라는 건 뭐냐면은, 육계라는 건 뭐냐면은 계피예요.
예. 아, 계피가 육개군요.
예, 예, 약명으로 쓰니까 육계라고 그러죠.
예.
예, 육계, 이거 계피.
음, 아, 육개.
요 몸을 따뜻하게 데펴주는 역할을 하죠.
아, 옛날에 보면 모주에다가, 모주에 계피가 들어가잖아요. 모주.
예,
아, 그 더위 데워주는 거구나, 몸을요.
예.
근데 이게 계피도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뭐, 제가 알기로는 뭐 겉에,
계피가 와이비라고 그래서 와이비.
예,
여기 이제 와이비라고 있죠.
예.
어, 와이비.
얘는 분말로 해놨지만은 껍질을 벗겨놓은, 피 지방을 벗겨놓은 거예요.
네. 오. 아, 아, 예, 예, 예.
그걸 와이비 계피. 종류가 이제 한 세 가지 되는, 요, 그게 요, 요걸 벗겨놓은 거를 와이비라고, 와이비 계피라고 그래요.
아, 예, 아. 그러면은, 예.
가격은 얘가 이제 천 원이다.
음, 음.
걔는 한 삼천 원 되지. <laughs> 근데 우리가 흔하게 옛날서부터 이제, 어, 계피로 수정과 할 때 쓰는 거는 보통 이 계피를 많이 써요.
네. 아, 예, 수정과. 음, 음.
기, 옛날에 기다랗게 계피가 나왔는데 어차피, 어차피 절단을 해서 써야 되니까 수정과 할 때 쓰는 계피, 몸을 아주 대표죠.
네. 음, 네.
따뜻하게.
아, 이제 전문, 저, 저, 아, 그것만, 예.
요거 윗단계가 요 와이비. 예, 요게 더 고급이라는 소리죠.
네,
그리고 육개 들어갔죠?
네,
감초. 요거는 감초.
네. 예. 예. 감초는 단맛만 나나요? 아니면,
단맛도 나지만은 이제 해독작용에 충실하죠. 그러니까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음, 네.
감초는 약에다 넣을 때, 쌍화탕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많이 넣으면 절대 안 돼요.
음, 아,
너무 해독을 많이 시켜요. 약 효과가 떨어진다.
예.
그 소리죠. 감초는 추운 지방에서 나올수록 좋아요.
음, 아, 그쪽 추운 지역에, 예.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중국에서도, 중국에서도 저 추운데 그쪽에서 나오는 게 좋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이게 굉장히 좋은 감초예요.
어, 이렇게 된 게 좋은 거예요?
예, 예.
어,
진짜 추운 데서 나온 거거든요.
음, 뭘 보고 아셨어요?
이제 요 뭐 사이즈라든가 색깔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 알죠.
네. 음, 네,
예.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가, 어, 이제 쌍화탕 원재료죠.
네,
이제 요건 팁인데 여기서도 맛을 좋게 한다 그러면은 용안육이라고 있어요.
네. 음. 아, 용안육.
예, 요, 요거는 이제 감초고 용안육이라고 있어요.
예, 용안육.
요거는.
예.
예, 용안육. 얘를 넣으면 맛을,
이건 뭐, 요, 용의 뭐, 눈, 눈, <laughs> 어, 예,
용의, 용의 눈이죠. 용의 눈을 먹을 수가 없어. 우리가 구할 수 없으니까. 열대지방의 과일이에요.
예, 예.
우리 그 뷔페 가면 왜 후식으로 왜 이렇게 요런 색깔 나가지고 후식으로 나오는 거 있어요. 뷔페 식당 가면은 그거를 하여튼 열대 과일이에요.
음, 어, 예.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맛도 단맛, 단맛을 내주고.
아, 음, 네. 단맛도 나고요.
예.
어, 음,
그래서 요거를 넣어주면은 쌍화탕이 진짜 맛있게 돼요. 예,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요. 음, 음.
예.
이거 완전, 완전 꿀팁이네요, 진짜.
요까지가 이제 쌍화탕 재료죠. 아, 예.
<laughs> 어, 비밀, 비밀 아닙니까?
요런 건 이게 그건데 비밀인데, 비밀인데.
<laughs> 아, 어, 아, 예, 예.
이런 건 우리 손님들한테 만들어줄 때나 나가는 건데.
아, 비밀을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예.
예. 요게 이제 일곱 가지인데 한 가지 추가해서 여덟 가지 되는 거죠.
네, 예.
예.
음, 네.
요까지가 쌍화탕 재료고.
여기다 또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이제,
내 마음대로.
음, 음, 이제 필요한 거 약재 성질에 따라서 이제 추가하실 수가 있고.
그렇죠. 예. 뭐 구기자를 여기다 구기자를 넣을 수도 있고, 뭐 산수유를 넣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뭐 간이나 머리 쪽으로 가는 역할을 많이 하죠.
아, 아. 구기자는 무슨 기능? 아, 그래요.
예.
음, 음.
많이 괜찮아요, 몸에. 근데 이제 자, 쌍화탕은 쌍화탕 재료에 충실한 게 좋아요.
그렇죠.
예, 그래야 맛이 있어요.
근데 이것저것 많이 넣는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죠.
네, 좋지 않죠. 예, 좋진 않죠.
어. 부작용은 뭐 없나요? 그냥 막 섞어도?
아, 애기들 먹어도 돼요.
어. 아, 그래요?
네.
음, 애기까지 먹어도 돼요.
예, 애들은 용량만 좀 줄여서 먹이면 돼요.
예. 아, 그래요? 음, 네.
가장 좋고 가장 편하고 가장 가격도 저렴하고 <laughs> 그런 약이에요, 이게.
음, 예. 이게 쌍화탕인가요?
예, 예.
아, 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건 손님들을 접대하려고 제가 끓여놓은 거예요.
음. 아, 이렇게. 아, 일부러 만들어 놓으신 거구나.
예, 예.
예, 예.
근데 실제로 끓이면은 더 진해요. 굉장히 진해. 근데 얘는 너무 진하게 해버리면은 손님들이 이제 너무 강하다 그러니까 중간층으로 딱 맞춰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사람마다 이것도 좀 다르겠네요. 그 뭐 진한 거 좋아해.
근데 쌍화탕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여기다가 쌍화탕은 생강이 꼭 들어가야 돼요.
진하게. 아, 생강.
약재는 다 소개를 드렸는데 생강이 꼭 들어가야 되고 거기다 대추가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네.
대추.
생강하고 대추.
대추.
예.
그건 꼭 들어가야지 맛이, 맛이 더 살아나요.
음, 음, 음. 열 가지네요, 그럼.
그러면 열 가지죠. 근데 이제 사실 대추하고 그거는 이제 끼진 않고 약재가 아니니까 사이드로 해서 예, 끼는 있어요.
<laughs> 음, 음. 하긴 약재가 아니죠, 그죠? 예. 음. 어, 이거 맛있는데요?
연한 거예요, 되게. 그래서 이제 다려서 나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좀 이거보다 진하지.
진하게 나와요. 음.
한 두세 배가 더 진해, 이거보다.
이게 딱 좋은데요, 저.
저는 약해요.
<laughs> 그래?
예. 진하게 먹던 버릇이거든요. 그게 어떻게 나오냐, 쌍화탕 만들어.
저, 여기서 만들어 놓으신 거, 쌍화탕 A, 음,
예. 예, 예. 예, A급이다, 그거지. 표시를 해놓은 거지. 요렇게 다리면 이제 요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음, 한 포째.
보기에도 진하죠?
어, 예.
보기에도 확 틀리죠?
어, 어.
좀 아까 얘랑은 확 틀리지. 예.
예, 좀 진하네.
예.
음.
이걸 데펴서, 따뜻하게 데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이, 이게 한 박스에 몇 개나 들어, 몇 포나 들어있나, 이게?
보통 우리가 만들면 한 육십 포 정도?
육십 포.
예.
육십 포면은 가격은 어떻게?
뭐 다리는 거 다 합쳐가지고 한 팔만 원 정도.
육십 포에 팔만 원.
예, 그러니까 얼마 쳐요? 한 봉다리 팔만 원이니까 천삼백 원 꼴 나오네. 천삼백 원 꼴.
음.
저가에다가 집에서 끓여 먹을 수 있지.
음, 음,
그게 불편하다 나는 직장생활 때문에. 그럼 여기서 달여달라고 부탁하면 또 진하게 하루 저녁 팍 달여가지고 주지.
음. 그러니까요, 그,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또 제대로 드시려면은 오전에 한 포, 그리고 어, 저녁에 한 포.
예, 음,
이 파우치 만약에 여기서 이제 만들었다 그러면 요거를 따뜻한 물에다가 싹 넣고 좀 따뜻하게 드시는 게 좋아요.
네, 음, 네, 음. 사람 체온 정도.
쌍화탕.
예, 예.
예, 하여튼 커피, 우리 커피 정도로 해서 그 온도로 해서 따뜻하게 드시는 게 참 제일로 좋아요.
네, 예. 음. 아, 그래요? 아, 하루에 두 포 정도면은 그냥 이상적이고, 예.
두 포면 딱 이상적이죠. 예.
그럼 뭐 또 한 포도 먹을 수 있고, 세 포, 세 포는 좀 부담이지.
한 포도 세 포까지는 직장생활 하실 보통 가정집에서 세 포는 좀 그렇죠.
음, 그렇죠. 어,
근데 이제 약으로 제대로 드시려면 세 포도 가능해요.
어, 그래요. 음.
예, 그럼 몸이 이제 확 좀 더 빠르지.
확 올라, 올라오.
효과가 더 되게 빠르죠.
음, 음, 음.
취향대로 가는 거예요.
음.
나는 얘를 좀 넣고 같이 넣어서 러시아 녹용, 녹용 얘를 넣고 몸을 이왕지사 이거 먹는 김에 좀 더 보호를 해야겠다.
어, 이게 뭐, 뭐죠? 아, 녹용. 음, 음. 음, 음.
기운이 많이 떨어졌다. 그럼 얘를 더 넣으면 돼요.
보약으로, 완전.
추가로.
음, 음.
아무 이상 없어요. 얘를 넣어도.
아, 뭐, 양에 따라서는 뭐, 상, 상관없다는 얘기.
하루치에 이제 집에 예, 요거는 이제 한재 분량. 저거 쌍화탕 저 한 박스에 여기 한 박스에 들어가는 분량이 요거 하나 다 들어가면 돼.
예. 그거 하나예요.
예, 다 들어가면 되는.
음, 저기, 녹용.
요거는 뭐 러시아 거 요 상태면은 저기 사진 보이지만은 요 상태면은 한 십만 원 정도.
예. 그게 십만 원.
상대, 상대.
네, 예, 예.
예, 사, 중대로 내려가면 조금 한 이만 원 싸지고 싸지고 해요. 근데 이제 보통 이 정도는 써야지 몸을 보하게 되는 거고, 예, 효과가 있죠.
아, 음,
진짜 가격 저렴한 보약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네.
엄청난 파워가 생기는 거지 이제 <laughs> 이렇게 되면.
음, 음, 음. <laughs> 보약이 따로 없네요. 어, 어, 네,
예, 보약 따로 없죠. 요게 이 리터인데 이 리터에 각각 삼십 그램씩 넣으시면 돼요.
네.
삼십 그램이면은
아, 이거 삼십 그램 각각.
예.
여덟 가지 삼십 그램 각각. 예.
예, 삼십 그램은 약간, 약간 맛이 진하거든요.
네,
진한 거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요 삼십 그램 요 정도 삼십 그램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약간 이 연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이십 그램 넣으시면 돼요.
네, 네. 이십 그램 넣고.
예, 삼십, 각각 다 이십 그램 넣으시고, 아까 보여드렸던 감초, 감초만 십 그램.
음, 음. 네. 아, 감초만 십 그램.
얘는 이십 그램 넣으면 안 돼요. 똑같이 이렇게 한 십 그램 정도, 한 여기다 끓였다 이랬을 때 한 두 개 정도, 무게, 무게 안 달아도 두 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음, 음, 음. 두 개. 아, 아, 요 정도 분량.
예, 두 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
음, 네. 음. 아, 그게 아주 더 편하고 좋은데요. 예.
예, 아까 팁으로 드렸던 용안육은 똑같이 이십 그램.
음. 아, 이십, 이십, 삼십 그램 아니고요?
예, 똑같이.
아, 이-
아, 삼십 그램이면 약간 세면은 이제, 예, 예, 그리고 보통으로 드시려면은 이십 그램 넣고, 세면은 삼십 그램 정도?
아, 세면 그렇고, 이제 연하, 네, 예. 음.
예, 요 정도 넣으시면 돼요. 눈대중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네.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고 요만큼 덜 들어가도 관계없어요.
네, 네. 음, 음.
예, 요 정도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보통 이제 이 리터 여기다가,
이거를 이 리터에다가 다 이제 넣잖아요.
예.
여기다 다 넣으면은, 어, 끓이는 방법은 보통 가스불로, 요즘에 인덕션 많이 쓰잖아요.
예.
그거 말고 이제 보통 가스불로 하면은 처음에는 다 이제 합쳐서 물을 넣고 대추하고 생강 착착착 썰어서 넣고
네. 음. 음. 네.
가스불 삼 단으로 처음에 해요. 삼 단으로 올렸다가 한 이십 분 정도 지나면 부글부글 끓거든요.
음. 네.
그때 일 단으로 딱 낮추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 사십 분 더 끓이세요. 사십 분.
음. 자,
약불로.
네.
센 불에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끓인 다음에 약불로 한 사십 분 더 끓이세요.
음. 아, 그러고 이제 그게 끝인가요, 이게?
그러고 불을 꺼버려요.
네.
사십 분 정도 채우면 불을 꺼버리고 식을 때까지 내비둔다.
네, 네, 네. 음.
식을 때까지.
식을 때까지.
그러면 얘가 이제 식으면서 더 싹 은은하게 우러나요.
음.
약 성분이.
아, 아, 예.
그럼 또 진한 향이 더 느끼게 되죠.
음. 그렇죠.
예.
그렇군.
그리고 겨울철이라 보관은 아무래도 요즘 날씨는 좀 그러니까, 어, 다 끓였다 그러면 따로 이제 이렇게 그릇 같은데 보관을 하셨다가 냉장고에 넣어서 데펴 드시면 돼요.
음. 네. 음. 네. 음.
추운 겨울에는 괜찮고 밖에 실내에다 내비둬도 괜찮아요.
음. 네, 예. 아, 그러면은 보통 한 번 끓이려면 저렇게 이 리터 정도 이렇게 끓이나요? 아니면 집에서?
그거는 이제 드시는 분들이 이게 더블로 해도 되시고 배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이 리터 정도면은 뭐 하루에 두 잔씩 먹었다 그러면 뭐 한 며칠 못 먹잖아요.
예. 음. 네. 그렇죠.
그럼 요거 두 개 넣고 아까처럼 난 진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육십 그램 정도 넣으시고 요거 두 통에다가 육십 그램 넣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끓이시면 돼요.
네. 음. 육십 그램 넣고. 어. 예, 예. 음. 그래, 그렇군요. 예, 증매 한약방에서 이제 약 재료를 구매를 한다면 이제 이렇게 이 리터 정도 한번 끓이는 걸로 계산하나요?
빵, 예. 네.
아니면은 어, 어떻게 게, 저기,
근데 여기는 이제 기본 이제 각각 재료당 육백 그램씩 계산을.
아, 육백 그램씩.
뭐 당귀도 육백, 아까 말씀드렸던 천궁도 육백, 작약도 육백 이렇게 얘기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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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육백 그램씩 이제 포장해 놓은 거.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그게 가격, 가격이 어떻게 돼?
그렇게 했을 때는, 어,
예.
재료만 육백 그램 했을 때는 한 십일만 원 정도?
십일만 원이요.
예.
어.
근데 대추나 생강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약 재료만 했을 때.
음. 따로 본인이 구매, 구매해도. 예, 예.
그러면 각각 육백 그램씩 했을 때는 한겨울 온 식구가 다 먹을 양이 된다.
아, 그 정도 되는 거요?
<laughs> 그러면은 엄청 싼 거죠.
십일만 원에 온 가족이 다 먹을 수 있는 겨울철 내내.
겨울철 내내 먹는다, 온 가족이.
아, 그 정도 분량이에요.
어, 그러면요, 엄청 싸죠.
어, 어.
그러면 가격 대비.
그럼 진짜 괜찮은 거네요.
어, 걔 메리트 있죠.
어,
괜찮죠. 감기 예방도 되고, 몸 보호도 되고, 피로 회복도 되고.
예, 네, 네.
아, 요즘에 몸이 부실한 것 같은데 <laughs> 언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그거는 저기 그 용안육도 지금 포함된 가격인가요? 아니, 그건 별도인가요?
아니, 그건 별도예요. 예.
아, 예.
일곱 가지 했을 때.
일곱 가지만 이제.
예, 당귀, 천궁, 작약, 숙지황, 황기, 육계, 감초.
네. 음. 네. 음.
대추 생강은 별도. 아까 말씀드린 용안육도 별도.
네. 아, 저건 어떻게 해야 가나요?
별도.
저게 전 마음에 딱 드는 거, 용안육.
저거는 A급으로 우리가 썼을 때는 어, 한 만 사천 원 정도, 만 삼천 원 정도.
어. 아, 육백 그램에. 예.
예, 예, 저거는 오백 그램 단위로 나오고, 포장 단위가 오백 그램 단위니까 오백 그램에 한 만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오백 그램. 예, 예. 음. 네, 예. 아, 예, 예.
가격도 부담 없잖아요.
음.
맛은 한층 더 살려주고.
네.
쌍화탕은 웬채 뭐 가짓수도 적고 간단한 거라.
음. 아, 그렇죠.
네, 당귀, 천궁, 작약.
음. 음, 음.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어, 추가로 한다면은 작약, 아까 얘기했던 함박꽃 뿌리 작약을 배로 넣을 수가 있어.
음. 네. 예, 예. 자.
작약면.
아, 작약은 배로 들어갈 수 있다고요?
예.
어.
그래서 배쌍화탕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더 맛이 한층 좋아지지.
아, 그래요. 음.
그거 이제 한 가지 있고요. 다른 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그것도 비법 아닌가요?
아니요, 특별한 비법 아니에요. <laughs> 전화 주문, 뭐, 제 핸드폰으로 카카오톡이나 뭐 그냥 일반 전화 하셔도 되고.
<laughs> 네. 네. 음, 음. 네.
오래 했죠, 대대로 했죠. 여기서.
어, 그, 어, 대대로 하신 거예요?
예, 예.
어, 그럼 연수는 어느 정도 될까요? <laughs>
우리가 토탈 한 오십오 년, 오십오 년 정도 됐죠.
오십오 년.
제가 오십오 년이 아니라, 어, 밑에서부터 하고 오십오 년.
야, 안지, 그, 아, 아, 예, 예. 아, 요, 요 자리에서 앞에 있다가 이제 또 옮기시고.
아니, 요 앞에서도 있었고, 이제. 예. 또 재개발되고 하-, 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이사를 왔죠.
아, 예, 예.
이게 쌍화탕을 이런 식으로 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압을 이렇게 빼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아, 예.
예.
음.
이렇게 해서 하루 저녁 후 발효가지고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 여기서, 예, 예.
쌍화탕이. 예, 여기서. 이게 약 다리는 소리인데.
집에, 집에서 약을 다릴 때, 이게 또 용기가 또 이렇게 스텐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집에서도 뭐 이것도, 예.
아, 요거는 이제 기계 시스템이 압을 뽑아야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뽑아줘야 돼요.
아, 예.
별로 안 좋은 기운이 올라오거든요.
네.
그걸 뽑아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럼 집에서는 용기 관계 없어요, 이거?
예, 관계없죠, 연기는. 예.
어, 그래요? 예.
어차피 끓이면 수증기로 다 이렇게 나오니까 자연적으로, 자동으로.
음, 음. 아, 예.
예. 나는 산양삼이다, 이게 이렇게.
네.
아, 요거는 한국산 직접 우리가 키운 거 산에서.
십이 년, 십이 년 됐는데 요래요.
어,
요런 게 십이 년산이에요, 오리지널.
어, 어, 이게 십이 년 됐어요?
예.
와.
안 그러, 안 그렇지 보여도 이게 이 산의 지형이라든가 그런 게 따라 다 틀리거든요.
네. 네. 음, 네.
머리로만 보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보잖아요.
네.
이게 뭐 요 개수대로 나이가 간다. 그건 지형에 따라 다 틀린 거예요.
네. 아, 그런 거예요?
예.
음.
이런 거 아주, 이런 거는 어디 꺼내놓으면 산삼 아니에요, 이런 거.
멀리서 딱 보면은, 그죠? <laughs> 네.
거의 뭐 그러네요. <laughs> 음,
근데 이제 강원도 춘천 거.
춘천.
예, 좋죠, 이런 거.
음, 어,
이거 드시는 방법은 하루에 한 뿌리씩, 예, 생으로 빈속에 눈 뜨자마자 아침에 싹 칫솔로 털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하루에 한 번, 그냥 생으로. 음, 음, 음. 네. 그럼,
한국의 산삼이 다 고갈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십이 년, 십 년 된 거를 꾸준하게 매일 한 뿌리씩 먹으면은 아예 몸이 그냥 수족냉증이라든가 몸이 찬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주 대박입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래.
끝내줍니다. 이런 거. 저는 뭐 한 삼만 원 정도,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 한 뿌리당.
한 뿌리가 그 뿌리당.
예.
음,
근데 수입산은 요거 잠깐만요.
네. 커, 굉장히 커.
수입산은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게 살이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둥둥 인삼처럼 두툼해요.
음. 두툼하죠. 예, 예, 예.
근데 요거를
음, 네. 음.
자, 우리 유튜버님이 맛을 요거 한 가닥 실보다 더 가느다라요. <laughs>
아, 향이 막 확, 네.
향이 확 올라오죠. 근데 수입산은 향이 없다.
음,
보기는 뭐 살이 둥둥 인삼처럼 둥둥한데 향이 기가 막히죠.
음.
이, 이 차이예요.
아우, 그러니까요. 쌉싸름한 맛과 향이 그냥 죽여주네요.
예.
음.
인삼의 사포닌 성분이 몇십 배가 되잖아요. 이거.
어. 음.
아주
아, 중국산 이게 향이 없어요?
향이 이제 죽었죠.
있, 있어도 뭐, 음, 음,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향이 죽었고, 우리 한국 국내산은 향이 살아있잖아요.
음, 음.
그냥 중국 애들이, 중국산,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인삼을 씨를 막 몰래 막 가져가는 게 이유가 그거예요.
네. 음.
종자가 좋으니까.
아, 그렇구나.
예.
이게 삼만 원씩이면은 이게 총 얼마?
열 뿌리면 삼십만 원.
<laughs> 삼십만 원.
한 달분이 삼십만 원이니까.